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리더입니다. 자, 어, work as a leadership을 가르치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그 메릴랜드 대학의 경영학 교수님 소개를 드렸는데 그분이 리더십 전공이세요. 피에이치디를 리더십으로 받으셨는데요. 지금 현재 University of Maryland에서 경영학 교수님으로 계시고 어, 현재 지역교회 장로님으로 계세요. 근데 장, 어, 이 교수님이 저한테 리더십이 무엇인지를 다시 저한테도 일깨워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리더십은요, 보통 사장님이 밑으로 발휘하는 게 리더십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요즘 뭐 리더십에 대한 여러 가지 정의가 있는데 리더십에 대한 정의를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어, 보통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로 돼서 여기 계신 분이 밑에 계신 분들한테 리더십을 발휘한다 이렇게 하는데, 리더가 있으면 또 누가 있죠? 팔로워가 있잖아요. 그죠? 팔로워가 있는데 누가 리더를 향하여 따라가느냐가 아주 중요한 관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분이 정의하는 리더십의 정의는 정의해 볼게요. Influence입니다. 요즘 틱톡을 많이 해요. 맞죠? 안 하시는구나. 네. 영향력입니다. 한글로 번역하면 영향력이에요. 네. 이 영향력은 사실은 하이어라키식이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아래 위로 가는 것만이 영향력이 아니고요. 자, 한번 따라하세요. 전방위. 네. 그 전방위를 제 교재에서는요, 신체적인 것, 그 다음에 감정적인 것, 마지막으로 영적인 것까지를 포함해서 가르쳐요. 자, 그런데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영향력을, 자, 따라하세요. 눈에 보이는 것부터 영향력을 받죠. 그 다음에는 어느 영역일까요? 감정적인 영역에 영향력이 열리기 시작해요. 마지막으로는요, 영적인 것을 궁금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일터사역에서 나가서, 자, 저를 따라하세요. 일을 똑바로 해. 일을 잘하라고 가르칩니다. 보통 청년들이요, 네, 일 대충 하고 교회 가서 찬양팀 섬겨야 된다고 내뺀대요. 네, 저희 뉴저지에 계시는 모자 공장 하시는 사장님이 장로님이시거든요. 그분이 일터 사역을 하셨는데 저한테 신신당부를 하셨어요. 목사님, 혹시 청년들 만나면 제발 일 좀 똑바로 하라고 말씀하세요 이러더라고요. 왜요? 그랬더니 우리 공장에 교회 다니는 애들이 있는데 내가 장로니까, 장로님이라 그랬잖아요. 장로님 와가지고 <laughs> 사장님 안 하고 장로님 이래가지고 그때는 교회 가야 되는데요, 찬양팀 섬겨야 되는데 이러고 내뺀대요. 그리고 나서 그 일을 누가 한다? 예수 안 믿는 애들이 하고 있대요. 그러면서 뭐 한다? 알았어요. 씹어요. 저것들을 저것들을 이러면서 주님이 씹히신대요.
그래서 그 장로님이 사장님이신데, 모자공장 사장님이신데, 제발 목사님 청년들 만나면 이야기 꼭 해달라 그래요. 그러니까 영향력이 어떻게 돼요? 주님이 씹히실 정도로 네, 엄청난 영향력이 전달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향력의 의미를 잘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것은 세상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눈에 보이는 것부터 전달이 돼요. 자, 여러분, 이번에 저 처음 만나셨죠? 괜찮아 보이시죠? 벌써 마음의 문이 열리, 열리셨네요. 네. 네. 이게 괜찮으면 이제 뭐가 열린다? 아, 마음의 문을 열어요. 근데 마음의 문을 열고 서로 교감하다가도 여러분 사람들하고 지내보셨죠? 나한테 없는 희한한 특별함이 그 사람에게 있잖아요. 근데 그때부터는 그 사람은 spiritual 영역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감정을 능가하는 어떤 에너지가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확실히 영적인 영역에서 에너지를 발산하는 사람입니다. 그 단계가 되면, 자, 저를 따라하십시오. 불신자가 주님께로 옵니다. 주님께로 와요. 그래서 신자의 입장에서는요, 영적인 것을 강력하게 하고 이 영이 감정을 통제하고 그 결과로 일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죠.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그 일하는 모습을 보고 뭘 연다? 마음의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주님을 궁금하게 하게 돼 있어요. 이게 교재에서 가르치는 데요. 그래서 뭘 똑바로 하라? 일을 똑바로 하라고 가르칩니다. 근데 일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서 청지기로서 일하는데도 영향력이 안 나타난다? 자, 따라하십시오. 절대로 그럴 수가 없느니라. 그럴 수가 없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청지기로 살아가는 사람은 안에서 슈퍼 울트라 짱 에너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어 제끼고 마지막으로는 넌 뭐 때문에 그러니? 라고 묻게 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때 자, 저희들은 사역에서 꼭 가르칩니다. 자, 저를 따라 바로 그때 입으로 선포하라고 해요. 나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 여러분, 회사에서 미국에서 복음 전하면 잘려요. 아세요 그거? 회사 내에서 복음 못 전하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걸 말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꺼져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럼 어디 가서 하면 되죠? 점심시간에 밖에 나가서 퇴근할 때 하세요 그랬어요. 왜? 자꾸 그런 조건에 뭐 하지 말라? 쉰소리 하지 마세요. 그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순간이에요. 그때는 무조건 선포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칠 강의 끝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칠 강에서는 미국의 유명한 어떤 사장님 비디오를 보여드려요. 존 베켓이라는 분인데요. 그분이 예, 리더십의 종합 세트세요. 다음에 한번 영상을 제가 카톡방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럼 그분의 삶을 한번 보세요. 회사 직원들이 너무 존경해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미국에서 저희 사역을 하시는 한국 기업 회장, 사장님이 계시는데요. 농담이 아니라 직원들이 구글에 안 가려고 해요. 이 회사에 계속 남겠다고 해요. 이유가 뭘까요? 따라하세요. <laughs> 너무 좋으니까. 회사에 그냥 평생 이 회사에서 근무하고 싶어요. 그런 분이 되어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그 집사님 저하고 같이 갔다 오셨거든요. 그 회사에 직접 갔다 오신 분이 저기 계십니다. 정말이에요. 제가 저 헛소리 아닙니다. 저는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분이 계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정리를 딱 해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을 드릴게요. 제가 어, 이 influence에 관련해서 이제 저희 일터 사역의 캐치프레이즈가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자, 써볼게요. My work. 영어로 합니다. Is, 따라하세요. His message. 한글로 뭐라고 하죠? 내 일은 하나님의 메시지. 한번 서로에게 말해보세요. My work is 그분의 메시지입니다. 서로 이렇게 바꿉니다. His story 라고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내가 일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을 바로 말할 수 없어요. 너나 잘하세요. 너나 똑바로 사세요. 그래요. 그런데 예배자로, 청지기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돼 있죠. <laughs> 고린도전서에 나오잖아요. 그게 우리 사역의 캐치프레이즈예요. My work is His message. 그래서 여러분 카톡방에 제 명함을 넣어드렸어요. 그 명함에 빨간 글씨로 돼 있어요. 빨간. My work is His message. 아멘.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저희 이 오 번, 육 번, 칠 번 사역을 영어 알파벳으로 I라는 단어로 통일합니다. 해볼게요. 여기는 intimacy라고 합니다. intimacy. 들어보셨죠? 한글로 친밀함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tewardship은요, integrity. 아까 말씀드렸거든요. integrity. 이게 미국에서 개발되다 보니까 영어를 씁니다. 자, 이건 뭐라고요? 신실함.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요? Influence. 이것도 I예요. 뭐죠? 영향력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팔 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게 미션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우리는 미션이라는 단어를 보면 전부 다 단기 선교 가야 되잖아요. 그죠? 아니면 장기 선교사로 헌신하든지. 저희는 그게 아니에요. 일단 이 미션은 the will of God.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아까 우리 오전에 배웠죠? 하나님의 뜻이 뭐였죠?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벌써 잊어버리셨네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사람 살리는 거라 그랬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저희는 이 오 강, 육 강, 칠 강이 딱 끝나고 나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오 번이 안 되면 육 번이 안 된다 그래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아니면 청지기가 될 수 없는 거죠. 육 번이 안 되면 뭐가 안 된다고요? 칠 번이 안 되는 거예요. 영향력이 드러난다, 안 드러난다? 그럴 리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하나하나로 가르치지 않고요. 처음에는 하나하나로 가르쳐요. 근데 칠 강에 딱 와서는 이건 자, 따라하십시오. 프로세스. 과정입니다. 저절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고 이건 안 한다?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오 번이 안 되면 뭐가 안 된다? 육 번이 안 돼요. 육 번이 안 되면 칠 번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화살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마지막 미션이 뭐냐? 이것도 I로 표시합니다. 해볼게요. Independent입니다. 전 S라고 하기도 하고 C라고 하기도 합니다. 명사가 두 개니까요. 여러분, 미국 독립기념일을 뭐라고 하죠? 영어로 Independence Day라고 합니다. 어디서 들어보기는 들어보셨죠? 네. 자, 여러분 옆에 있는 분을 말씀하세요. 독립군 만세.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로 서 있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은요, 세상 어디 갖다 놔도 돼요. 그 사람은 목사여도 되고요. 그 사람은 선교사도 돼요. 그 사람은 비즈니스맨으로도 돼요. 그 사람은 가정주부여도 괜찮고요. 그 사람이 학생이어도 됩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습니다. 그 사람이 어디를 가든지도 상관없고 그 사람은 거기에 떨어지면 반드시 하나의 밀알이 되고 거기서 그리스도와 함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죠? 자, 따라하십시오. 선교사지. 아닌가요? 자, 따라하세요. 국내 선교사, 해외 선교사, 비즈니스 선교사, 직종별 선교사, 직업별 선교사, 포지션별 선교사 다 할 수 있어요. 선교사가 누구죠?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 아멘? 그래서 이전에는 신학을 공부해서 전문 선교사로 갔었지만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동남아를 돌아다녀 봤는데요. 불교 국가, 공산국가, 이슬람 국가에서 선교사 비자 육 개월밖에 안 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자, 따라하세요. 비자 받다가 죽어요.
그래서 중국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시진핑이 선교사 전원 추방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걸 지금 누가 담고 있느냐? 베트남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점점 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돈, 돈맛을 본 이 인간들이 돈을 가지고 예, 선교사들을 차단합니다. 근데 웃기는 것은, 자, 따라하세요. 비즈니스 선교사님들은 이 년짜리를 <laughs> 받습니다. 자, 이것부터 달라요. 이것은 방법적인 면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팔 강을 마무리하면서 더 해야 되는데요. 시간이 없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work, 자, 해볼게요. Work as worship. Work as stewardship. Work as leadership is a mission 또는 our mission. 이게 우리의 미션이에요. 아시겠죠? 그런데 많은 선교단체나 선교 쪽에서는요, 자꾸 선교사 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뭐부터 잘못됐다고요? 본질이 바뀌지 않았는데요. 거듭나지 않았는데요. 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신학을 가르치고 선교사 전문 훈련을 하고 비즈니스 스킬을 가르쳐요. 근데 죄송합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서 말할 거예요. 근본이 안 바뀌었는데 나머지가 바뀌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가서 영혼을 구원할 거라고요? 천만의 말씀. 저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것입니다. 최종적인 미션이 뭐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뭐죠? 대박인가요? 영혼 구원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에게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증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걸 이야기하면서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책을 찾으세요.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찾아서 뭐 내서 읽는다? 소리 내서 <laughs> 읽겠습니다. 시작. 예, 나의 기쁨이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면류관이라고 되어 있죠. 자, 옆에 있는 분을 쳐다보시고 당신이 내 면류관이야. 혹시 개털 모자? 황금이에요? 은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바울은 삼층천에 갔다 오신 분입니다. 맞죠? 어디 갔다 왔다고요? 여러분 다 믿고 있잖아요. 천국 갔다 왔잖아요. 바울이 천국에 가서 문화 충격을 느꼈어요. 면류관을 봤는데요. 면류관이 금이 아니었던 거예요. 개털 모자도 아니더라고요. 바울이 명확하게 썼습니다. 뭐라고 돼 있죠? 이거 옥중서신이잖아요. 빌립보서는. 옥에서 기록한 거거든요. 감옥에서 누구 생각했다고요? 자기 교회 성도 생각했어요. 근데 성도를 보고 뭐라고 그러죠? My 기쁨. My 뭐라고요? 크라운이라고 그랬어요. 내 면류관이라고 했어요.
저는 저희 사역에서 저희 집사님들이나 저희 사역의 동역자를 보면 나의 면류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계시록을 보면 이십사 장로들이 면류관을 벗어서 보좌에 계신 분에게 던져드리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크라운만 생각한다니까요. 그런데 바울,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깨달은 거죠. 아, 알고 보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사람이 내 면류관이구나. Oh my God. Oh my goodness. 옆에 있는 분을 다시 쳐다보세요. 너밖에 없어. 네가 나의 그런 자부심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올해 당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 이름 말해보라고요. 왜? 그 사람이 당신의 면류관입니다. 돈 벌다가 면류관은 다 놓쳐요. 상급, 상속, 기업 그거예요. 루비 기대하세요? 사파이어? 보석? 그걸 제가 이렇게 해석합니다. 여러분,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보석으로 기록되어 있잖아요. 자, 저를 따라서 씨오투, 탄소예요. 그죠? 석탄이에요. 석탄을 씨오투라고 해요. 맞죠? 그러면 지층 아래에서 이게 뭘 받아야 되죠? 자, 따라서 열받아. 옆에 있는 사람은 열, 열받아. 고난이에요. 고난. 하나님 때문에 우리 석탄 같은 우리가 죄의 덩어리, 예, 시커먼 우리가 하나님의 열을 받죠. 그럼 어떻게 되죠? 열을 받아야 뭐가 된다고요? 보석이 되는 거죠. 자, 옆에 있는 분한테 이야기해서 너는 빨간색, 나는 초록색, 너는 노란색, 너는 다이아몬드. 무슨 말이죠? 자, 아까 신신에서 이야기했죠. 뭐라고요? 잘난 사람, 잘난 색깔 나오고 <laughs> 못난 사람, 못난 색깔 나오고 그냥 다 틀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축복하세요. 네가 낼, 내가 될 필요는 없어. 우리 모두 다 고난을 통과합니다. 그 고난은 말씀을 통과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통과하고 나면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 정금이 빨간색일 수도 있고, 예, 초록색일 수도 있고 다 그렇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여러분, 요한이 보석을 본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이 초록색으로 빛나고 있었고 빨간색으로 빛나고 있고 노란색, 파란색. 그러면 바울은 천국에 갔다 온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의 면류관을 봤어요. 황금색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삼만 불 상급이 나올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가, 자 따라하세요. 쇠가 빠지게 고생해서 낳은 영적인 자식들인 것입니다. 교회에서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도 내가 쇠가 빠지게 내 살과 피를 먹여가면서 살려낸 그 인간이 내 보석이에요. 내 면류관이에요. 아멘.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 생각이 바뀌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바뀌지 않은 사람은 반드시 일터 가서 사기칩니다. 분명히 그 사람은 하나님을 말하지 않을 거예요. 열매 없는, 상급 없는, 결단코 그럴 수 없는. 그리고 일터 사역의 최종 목적은 대박이 아닙니다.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일터 사역의 결론은 영혼 구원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 쳐다보지 말고 손만 꼭 잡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세요. 주님께 너밖에 없습니다. 사람 살릴 인간이 누구죠? 먼저 살아난 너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 우리의 미션입니다. 선교사도 되세요. 목사도 되시고요. 가정주부도 하세요. 똥기저귀도 갈아야 되고요. 해요. 근데 우리는 안 해요. 주님이 축복하기를 기다린대요. 기도 안 해요, 저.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모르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에 보면요, 육에 속한 사람, 육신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이 나와요. 아마 십오 절일걸요? 저를 따라하세요. 영에 속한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는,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아니하느니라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있어요. 왜? 성령이 계시니까요. 하지만 가짜들은요, 우리를 못 알아봐요. 마귀도 못 알아봐요. 우리가 무림의 고수인 줄 몰라요. 그냥 무림의 고수가 될까요? 산전, 수전, 공중전, 지하전 다 해요. 아닌가? 여러분, 비즈니스 쉽게 성공하시는 분 있나요? 네. 태산을 넘어 험국에 가야 되죠. 개고생을 합니다. 왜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이제 이 말씀을 딱 드리고 팔 강을 마칠게요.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꼭 가르쳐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할까요? 저를 따라하세요. 다바르. 한글로 쓸게요. 이번에는 다바르라고 해요. 다바르. 이게 말씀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근데 히브리어를 배우면 재밌어요. 여기 앞에 접두어가 붙어요. 뭐가 붙냐면 미가 붙습니다. 미.
따라하세요. 미, 다바르. 미가 무슨 뜻이냐면요, no라는 뜻이에요. No. 그래서 자, 따라하세요. 미 다바르. 이게 연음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바뀝니다. 따라하십시오. 미드바림. 미드바림으로 바뀝니다. 미드바림이 무슨 뜻일까요? 광야라는 뜻입니다. 원어가 뭐라고요? 다바, 말씀이에요. 근데 뭐가 붙으면 뭐가 된다고요? 따라하세요. 말씀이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우리는요, 따라하세요. 개고생. 개고생이 광야로 생각한다니까요. 그러면 개고생하고 나서 살아나는 사람이 있나요? 있기도 있지만요. 그 개고생에서 끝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제 이야기 꼭 들으세요. 저를 따라하세요. 미드바림, 광야. 뭐가 없는 곳? 말씀이 없으면 영적으로 메마릅니다. 거기 누가 들어가요? 귀신들이 들어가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귀신들이 사람에게서 나가서 물 없는 곳으로 다니다가 찾지를 못해서 다시 돌아오죠. 어떻게 되죠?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자기 혼자 들어가기 그러니까 일곱 마리를 더욱 초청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 하셨어요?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와 같으리라 하셨어요. 이 세대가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입니다. 저는 유튜브 보다가 귀신 들린 애 귀신 쫓으러 간 적도 있습니다. 일터 사역하러 다니면서 내가 뭐 푸닥거리 하러 왜 가야 되나? 귀신이 저를 알아봅니다. 저를 따라하십시오. 내 안에 말씀이 있는 줄 알아요. 걔가. 귀신이 알아요. 저 축사 안 합니다. 그냥 딱 보면 눈으로 제압할 수 있습니다. 왜 일터 사역 이야기하다가 귀신 이야기를 했지? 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이 광야입니다. 이게 결론이 아니에요. 그러면 광야는 어떻게 통과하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광야는 어떻게 통과해요? 말씀이 없으니까 광야잖아요. 말씀이 주어지면 광야는 통과합니다. 자, 그것을 증명한 사람이 모세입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다니면서 뭐 했죠? 그 사람은 지도자였죠. 그죠? 선지자였고. 우리 모세 하면 뭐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모세는 누구냐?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였어요.
육십만을 이끌고 이백만을 이끌고 갈 때 그를 이끌었던 것은 하나님이고 모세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받던 사람입니다. 아멘. 그 사람이 집의 아버지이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사장님이시기를 축원하고요. 그 사람이 동기저기를 가는 사람이기를 축원합니다. 누구나 상관없어요. 우리 인생에 광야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메마를 때가 있어요. 그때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시간입니다. 맞죠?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통과해야 될지에 대해서 물어보면 잘 몰라요. 여러분, 히브리어가 답을 가르쳐 줍니다. 뭐죠? 말씀이 없는 것은 말씀이 임할 때 통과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그게 내가 원하는 때는 아니더라고요. 그게 힘들어요. 그래서 기다리는 자가 고수입니다. 마귀는 옆에서 이렇게 해요. 고쳐줄 테니까 빨리 해. 네가 해. 네 머리 좋잖아. 네 돈 있잖아. 네 조직 있잖아. 해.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해야 되죠? Shut your mouth. 닥치고 다 가르쳐드렸잖아요. 닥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입에서 말씀이 떨어질 때까지 하지 않는 것이 순종입니다. 진짜 어렵다니까요. 여러분, 제가 말같이 쉽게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시간이 없어서 짧게 요약하지만 이것을 통과한 동역자들이 제 주위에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영안이 열려서, 영안이 열려서 보는 분이 있어요. 집사님이에요. 그런데 왜 영안이 열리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제 주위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 이 일터 사역을 머리로 배운 적 없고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가는 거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과 이민사회에 가짜 일터 사역이 판치고 있다는 사실도 압니다. 다 이론하고요. 다 계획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지만 죄송합니다. 역시 영은 영을 알아보거든요. 생명력이 그거 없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일터 사역의 결론도 결국 영혼 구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옆에 있는 분을 축복하세요. 사람을 살리면 네가 살아나 아닌가요? 저는 우리 동역자들 때문에 살아요. 그분들은 저한테 이래요. 저는 오 목사님 때문에 살아요 이러더라고요. 나도 집사님 때문에 살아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서로 뭐 하고 싶을까요? 보고 싶어 해요. 그럼 어떻게 한다? 기다린다? 찾아가요. 집사님 뭐해? 이러고 찾아가요. 한 가지만 예, 웃기는 소리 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제가 카톡을 하루에 세 번 스크린해요. 이천 명 정도 하거든요.
근데 스크린을 하면 이름을 또 그냥 지나가면 될 텐데 주님이 안부를 전하라는 감동을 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안부를 전했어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카톡을 쳤어요. 조금 있다가 카톡이 띡 왔어요. 어떻게 아셨어요? 이렇게 <laughs> 카톡이 오길래 제가 뭐라고 썼을까요? 뭘요? 이렇게 썼어요. 근데 그 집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차가 뒤집어졌었어요. 그러고 옆에 자기 차 나가는데 옆에서 차가 와서 받았대요. 그 차가 뒤집어져 가지고 창문 열고 나오는데 까똑 이러더래요. 그래서 까똑을 봤는데 괜찮으세요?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저는 알아요, 몰라요? 모르. 네. 어떻게 아세요? 이렇게 왔길래 뭘요? 이랬죠. 자기 차 뒤집어졌어요. 그냥 경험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성령, 그리스도의 자녀, 자기 백성이라면 결단코 다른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삶의 결론이 뭐라고요? 영혼 구원. 잠깐 일어설까요? 기도하겠습니다.